요즘엔 중고차를 구입할 때도 인터넷 거래 사이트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유명한 사이트를 통해 구입한 중고 전기차가 사실상 운행이 불가능한 상태인 걸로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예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사십 대 남성은 지난달 말 유명 중고차 거래 사이트에서 이천이십 년식 수입 전기차를 구매했습니다. 사고 이력은 한 차례 있었지만 성능에 문제없다는 확인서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도 안 돼 핸들에서 원인 모를 소리가 나 제조사 서비스 센터에 점검을 맡겼더니 황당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고 충격으로 차량 하부 고압 배선과 배터리가 파손돼 운행을 할 수 없는 상태란 겁니다.
배터리 문제로 전혀 이제 이거는 운행을 하면 안 되는 차다 이렇게 말씀하셨.
배터리 교환 비용은 이천만 원, 차량 구입 가격 이천팔백만 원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 금액입니다. 알고 보니 판매업자가 제공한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부에는 전기차 배터리 점검 항목이 아예 빠져 있었습니다.
충전율이 얼마큼 남아있는지, 얼마큼 쓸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미흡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외부 점검뿐이 안 됩니다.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에도 가입했지만 전기차 배터리는 보상 대상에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판매업자는 차량 성능 점검에 문제가 없었다며 보상을 거부했습니다.
자기들이 더 이상 뭐 해줄 수 있는 건 없다 하는 식으로, 저는 환불 아니면 전액 수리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해당 중고차 사이트 측도 성능 점검업체와 보험사에 책임이 있다며 다만 사실관계를 파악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예은입니다.